하나, 둘, 셋, 넷. 세월길 따라 인생길 따라 시골버스 달려갑니다. 기쁨도 싫고 행복도 싫고 우리 함께 달려갑니다. 어머님 아버님 안녕하세요. 정말 정말 사랑합니다. 랄랄랄랄라 손뼉 치면서 함께 함께 노래 불러요. 사랑의 우리의 추억을 담아 고향 찾아 달려갑니다.
행복하고 너무너무 즐겁고 재미있고 그날 기다려집니다.
프로그램도 좋지만 이 프로그램이 더 나은 것 같고 나이 든 사람한테는 아주 그 적합한 것 같습니다.
회장님 먼저 던지세요. 자신 있게 던지세요.
아이고, 안 들어가네.
자, 무릎 나올 때는 이렇게 반주 나올 때는 이쁘게 내가 세상에서 제일 예쁘다 생각하시고 예쁜 포즈 취하세요.
사랑도
눈도 잘.
이별도
좀 손짓
언제 갈지 모르는 인생
자, 자, 시계 시계. 고개 밑으로.
자식보다 자네가 좋아, 부모보다 자네가 좋아. 자네와 나는 보약 같은.